사람은 죽였어도 시신은 남겨둬야 할 거 아니야.
여자여, 왜 우느냐?
그들이 내 주님을 어디로 가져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선생님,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알려주소서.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마리아,
어, 선생님,
나를 붙잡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다.
살아계시군요.
가서 내 형제들에게 알리라.
우리를 잊지 않으셨어요. 떠나신 게 아니었어요. 어,
가서 알리라.
주님을 보았어. 메시아를 봤다고!
그가 다시 살아났다고?
그래. 어떻게? 죽음도 묶을 수 없었어.
그럼 왜 죽으셔야 했지?
죽음을 이기기 위해서지. 어, 그때는 나도 이해하지 못했어. 그러나 그 후에 주님이 나타나서 가르쳐 주셨어. 예수님이 나시기 몇백 년 전에 선지자들은 메시아가 고난을 받을 거라고 예언을 했었단다. 이사야는 그가 찔리고 상함은 우리의 죄를 인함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고 했지. 모세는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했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면서 죄와 사망이라는 우리의 저주를 너와 나를 위해 대신 진 거야.
그의 죽음과 부활은 죄와 어둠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며 두려움과 수치스러운 삶에서 해방시켰지. 전에 땅의 모든 사람이 너로 인해서 복을 얻으리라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바로 성취된 것이지.
모든 사람이라면 여자들도?
예수님은 내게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부르셨어. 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소중한 딸이야. 십이 년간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처럼, 또 나처럼. 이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며 살지 않아도 돼. 더 이상 무시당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다.
예수님께서는 심지어 병으로 피폐해져 부정하게 여겨졌던 여인들에게도 손을 대시며 고쳐주셨단다. 그분은 어린아이나 남자나 여자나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의인이거나 죄인이나 다 회복시켜 주셨고 우리 모두에게 자비를 베푸셨어. 병도 고치셨고 귀신도 쫓아내며 사단에게 묶인 사람들을 풀어주셨어. 이것은 그의 권세가 모든 악한 영들보다 크다는 것이지. 주님은 사망을 이기는 능력으로 죽은 자녀들도 살려주셨어. 사단과 악한 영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그들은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믿었지만 예수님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사망과 악의 권세를 이기셨지.
그럼 그분이 메시아예요?
음흠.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은 약속하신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으니까.
우리가 믿고 따를 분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예수님처럼 신실하고 자비롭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야. 태초에 하나님은 여자와 남자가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맛보면서 살게 하셨어. 그것이 그분의 계획이란다.
그러나 우린 그를 믿지도 순종하지도 않았거든. 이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고 사람들 사이에 친밀한 관계도 깨져버렸단다. 우리도 이런 불순종을 계속해왔지. 그래서 성경에는 의인은 한 명도 없다라고 했어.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하나님과의 단절이야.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단절된 채 수치와 두려움으로 살게 하지 않으셨어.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 대신 수양에 죽은 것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를 죽게 하신 거야. 예수님의 삶, 죽음, 부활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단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이렇게 회복된 관계는 우리가 죽어도 계속된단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한 강도가 예수님을 믿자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약속하셨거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되지.
어떻게?
믿음으로 따르면 되지.
나도 받아주실까? 나와 마리아도 받아주셨어. 어떻게 알지? 주님을 믿고 그분에게 기도하면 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주여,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죄와 저주를 끊어주시려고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대신 죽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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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내 양을 알고 그들은 날 따른다고 하셨지. 그분은 널 아시고 또 사랑하셔. 이제 시작한 영원한 관계에서 그분을 더 알아가고 더 신뢰함으로 더 깊어져 간단다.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는 사람들과 함께 자라는 거야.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명심하면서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돼.
아버지께서 너희들을 축복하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